예, 안녕하십니까. 주닥 공명입니다. 에코플라스틱 오늘 좀 봐달라고 그러셔갖고 일단 좀 보고 있습니다. 와, 이거는 거래량이 일단 외형적으로만 볼게요. 거래량이 18만 주가 됐는데 100%가 넘었어요. 상당히 주가 모멘텀도 최근 들어서 좀 활발화돼 있고, 일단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종목이고 관심이 없는 종목입니다. 업종군은 관심이 많은데 이 종목에 대해서 사명이 변경이 되면서 얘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없어요. 중요한 건 증권사애들도 별로 관심은 갖고 있지 않고, 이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정 어떠한 세력들이 갖고 움직이기에는 상당히 좋은, 매출액에 대해서는 일단은 보기는 참 좋은 그림을 갖고 있습니다. 매출액 기준으로 1조 원 정도의 매출을 갖고 있고요. 일단 지분율도 상당히 괜찮아요. 서진 오토모티브라는 회사가 33%에 갖고 있고, 자, 70%가 유통주식수인데, 일단 재무제표상으로는 참 이거는 진짜 개미들이 라고 말하기에는 좀 그런데 상당히 이거 한 번은 갈 수 있겠는데 라는 고민을 할 수 있을 정도의 메리트가 있는 이제 재무제표 데이터를 갖고 있어요. 일단 제가 좀 아쉬운 부분은 이 부분, ROE가 3.44배 정도 된다. 지금 PER은 13배, 3.44% 정도 되고요. PER은 13배 정도 되고요. 일단은 EPS, BPS 기준으로도 회사 자체 내용에서는 별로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아, 나쁘지는 않아, 이 정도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부분은 진짜 쥐어짜기가, 대기업 쥐어짜기가 활성화가 되기는 했나 봐요. 매출이 1조 원인데 영업이익이 84억 원 정도밖에 안 돼요. 영업이익률은 0.76%, 당기순이익은 43억 원, 순이익률은 0.4%. 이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죠. 아쉬운 부분이고, 중요한 부분은 관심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갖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이 종목이 좋다라고 생각하신다고 하셔도 같이 투자를 할 적에 진짜 힘드실 거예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힘든 투자를 하시는 겁니다. 예. 그래서 같이 투자를 하실 적에는 좋은 사람들, 투자를 같이 할 수 있는 사람들하고 많이 같이 해야 돼요. 일단은 제가 한 번은 갈 수 있어요. 뛰어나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제 관점에서는 투자에서는 좀 그렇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좀 그런 이유는 순이익률이 너무 안 좋고요. 더더군다나 일단 거래량이 상당히 적어요.
거래량이 적고 주가는 최근에 들어가신 것 같아요. 최근에 들어가셨든지 아니면 진짜 멀리에서 들어가셔갖고 갖고 계시든지 둘 중에 하나인데, 최근에 들어가셨을 거라고 보면은 상당히 자리가 조정이 조금 더 깊게 온다고 하면은 2,400원까지 올 수 있을 것 같고요. 2,400원에 2차 매수 하신다면은 주가에 대해서 흐름은 한 3,000원까지는 흐름 보고 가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 안타까운 부분은 두 가지가 눈에 걸리는 게 있는데, 제 눈에 걸리는 거. 첫 번째, 외국인 지분율 너무 낮다. 1.2% 정도밖에 안 된다. 기관의 수급 너무 많이 손을 탔다 라는 거죠. 그리고 개인의 수급이 너무 많다. 이거는 이제 작전을 뭐 하고 세력들이 있다고 해도 개인 위주의 세력이지 외국인 세력은 아닌 것 같고요. 일단은 매출 실적이라든지 이런 부분 내용 차트는 진짜 혹할 정도로 아, 나 이 회사 가치주로 잘 잡은 것 같아 라는 생각을 가질 정도로 진짜 잘 잡으셨어요. 네, 칭찬 드릴 정도로 좋은 종목 갖고 계시는 거고요. 그런데 여러 명이서 하기에는 힘든 종목 같네요. 혼자 하셔야 될 것 같고 잘 버티시면 큰 수익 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잘 버티셔야 됩니다. <laughs> 네, 제가 특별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일단 이 회사 자체가 자동차 업종하고 많이 맞아 돌아가는 애예요. 저희가 갖고 있는 종목하고 비교를 한다고 그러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종목 뭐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될 것 같냐면은 자동차 업종 중에서도 좀 제가 얘기를 많이 드릴 수 있는 아이, 옛날 동안 계속 말씀을 드렸던 모토닉이라는 회사하고 상당히 비슷한 조건을 갖고 있어요. 차트도 그렇고 느낌도 그렇고. 그런데 모토닉이 걔보다 조금 더 좋은 이유는 외국인 지분율이 10% 이상을 갖고 있다. 기관의 수급도 상당히 돌아서고 있다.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이 좀 부족하다, 걔보다는. 그런데 순이익률이 걔보다는 조금 낫네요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ROE 기준으로 3.4%와 5.64% 요 정도 차이. 자, 그런데 얘도 거래량이 이래요. 그죠? 그래서 저희가 못 들어가는 상황. 이건 진짜 접근하신다고 그러면 개별적으로 접근하셔야 돼요. 아까 전에 그런 종목들은 개별적으로, 진짜 개별적으로 접근을 해서 수익 한번 내고 뭐 나오고 뭐 이런 형식으로 가셔야지, 이거를 많은 분들한테 알려드렸다가는 우리 그 줄리정님 저럼 매매를 하실 수 있는 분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쉽지는 않은 종목입니다. <laughs> 진짜요. 진짜 쉽지는 않네요. 종목 자체가 쉽지는 않아요. 수익은 날 수 있어요. 충분히 날 수 있는 종목이고, 뭐 차트라든지 이거 만약에 방송에서 증권사에서 한 두 번만 때려주면은 주가 금세 한 10,000원, 4,000원, 5,000원까지 금세 갈 수 있는 아이예요. 증권사에서 두 번만 방송에서 포트폴리오 추천으로 두 번만 누가 방송에서 얘기하면은 이건 주가는 확 가는 상황. 근데 그 두 번이 안 나온다면은 이거 뭐지? 이러면서 천천히 지금처럼 움직일 거예요. 호가에 대한 부분 한번 살펴볼까요? 에코플라스틱이라는 회사. 제가 이 종목을 좀 살펴보고 싶은데 그닥 나쁜 얘기가 없고 관심이 사람들이 없을 뿐이지 나쁜 얘기는 없는 아이. 예. 좀 그런데 거래량이 개인이 많이 갖고 있는 부분이 안타깝고 좋은 종목이긴 하나 제 취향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되게 갈 거는 같네요. 근데 시간이 조금 더 걸릴 것 같습니다. 이건 손절하기도 되게 애매한 가격대네요. 2,600원 정도면은 손절을 하기도 되게 애매해. 만약에 지금 이게 어떠한 주체가 한번 움직이는 상황이다 라고 하면은요, 그 주체는 이미 4년 5년 전부터 준비를 해서 그냥 들고 있는 대주주 관련 주체가 하나가 있을 거고요. 만약에 있다고 하면 대주주 관련 주체가 있을 겁니다. 주가에 대한 모멘텀. 그리고 차익 실현하고 비중 다시 늘리는 형식의. 그리고 아니면은 최근에 왜 작전주, 세력주 이런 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아래서 오랫동안 한 6개월에서 7개월 정도 바닥에서 기면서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이런 차명 계좌들 사용해서 주가를 막 이렇게 좀 보기 좋게 만들거든요. 근데 실적만 갖고도 갈 수 있는 아이인데 실적만 갖고 못 가는 부분이 참 안타깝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부분은 사람들 관심이 많이 빠져있는 종목이어서 아쉽습니다. 주식도 똑같거든요. 인기투표인데 진짜 좋은 종목을 갖고 인기투표를 할 때 누가 내 종목이 확 야 이것 봐 뉴스 나오잖아 막 이러면서 좋은 얘기가 나오면은 좋은데 이거는 매매하기가 쉬운 종목은 아니어서 제가 이거를 좋다라고 말씀드리면은 오늘 밤에 들어가실 분들도 계실 것 같고 막 그래요. 근데 종목은 괜찮습니다. 1조 원의 매출액을 갖고 있고 회사 안정적으로 돌아갈 정도의 회사 사정이고, 그런데 유보율도 한 1000% 정도 갖고 있고, 뭐 차량 경량화에 대한 테마 때문에 예전에 한번 그때 한참 경량화 갖고 한참 얘기가 될 적에 2013년, 14년 요때거든요. 경량화 테마 불적에 미국에서 오바마가 차량에 대해서 연비 규제 달고 있을 때, 그때가 딱 요때예요. 14년, 15년, 16년 오바마 관련되고, 오바마 관련해서 주가를 한번 확 4배까지 띄운 다음에 주가가 하면서 다 못 털었을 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터는 상황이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는 남아 계신 분들이 점점점 나 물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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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2차 3차 하면서 물타기 해갖고 물량을 많이 늘렸던지, 그래서 개인 지분율이 이렇게 좋아졌던지, 아니면 어떠한 주체가 지금 살아있는 건지 라는 부분 한번 정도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부분은 외국인이 만약에 이 종목 진짜 좋은 종목은 맞는데 외국인 관심이나 기관 관심이 한쪽에서는 들어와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야지 주가 모멘텀이 상당히 좋거든요. 왜냐하면 걔네들은 쉽게 던지는 아이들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면 오랫동안 들고 있다가 던지기 때문에 모멘텀 자체가 좀 길게 갖고 갈 수 있는 패턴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개인들이 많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주가가 올라가기도 힘들어. 왜 그러냐면은요, 조금만 올라가도 팔고 조금만 올라가도 차익 실현 물량이 계속 나와요. 그러면은 종목이 길게 대세상승처럼 쭉 가지 않아요. 대세상승처럼 쭉 가려면 진짜 외국인이라든지 기관이라든지 막대한 자금을 갖고 계속 사주는 사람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게 해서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이 종목에 대해서는 끌어올리려면 상당히 포인트가 뭐 어떠한 세력이라든지 이런 게 존재하지 않는다면 쉽게 가기는 어려운 종목이다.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차트만 보는 분들처럼 저도 차트만 보면은 20일 이평선이 깨지지 않고 잘 움직이고 있어. 그러니까 주가 모멘텀 그닥 나쁘진 않을 거야 라고 말씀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거래량이 10만 주 이렇게 해서 움직인다. 그런데 참 이거 애매해요. 제가 말씀드리기 애매한 종목이라서 제가 말이 지금 많아지는 겁니다. 진짜 안 좋은 종목이면 이 종목 안 좋습니다. 어디까지 가시고 어디 이하에서 떨어지면은 차익 실현하십시오. 손절하십시오. 이게 나와야 되는데 이건 손절하기도 애매하고 그렇다고 좋다고 추천드리기도 애매하고 진짜 애매한 종목이에요. 그런데 회사가 또 나쁘다고 말하기도 애매하고 그런 회사라서 제가 <laughs> 어떻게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본인만의 주관이고 본인만의 판단을 갖고 이 종목을 사셨을 거고 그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내가 투자를 할 적에 기준이 있을 텐데 그 기준을 갖고 투자를 하시는 종목이라면 그 기준대로 한번 끌고 가보셔도 나쁘지는 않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마음이 걸리는 부분은 단 하나입니다. 거래량이 상당히 적어서 거래량이 얘가 한 50만 주, 100만 주까지. 왜냐면은 얘가 상장 주식수가 2200만 주인데 지금 아유, 얘는 모토닉이고 2200만 주인데 유통주식수가 될 수 있는 게 70% 가까이, 67% 가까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래량이 이렇게 적다는 거는 누군가 주식을 많이 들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거래가 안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겠죠. 둘 중에 하나. 딱 잡히는 게 있지 않습니까? 주주 현황도 얘만 갖고 있는데 그러면은 보겠죠. 차명 계좌로 여러 개를 갖고 있던가 뭐 어떤 상황이 있던가 그러겠죠. 그렇게 해서 가지 않겠나라는 생각이고요. 자동차 업종의 신규 투자가 늘어나고 생산량이 늘어나면은 수익성이 상당히 좋아질 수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매출도 상당히 더 늘어날 수 있는 아이. 신규 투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인도에 대한 투자가 활성화되고 그렇다면은 시가총액 지금 500억 수준에 있는 시가총액이 뭐 1000억, 2000억이 된다고 그러면은 조금 더 안정적으로 투자가 갈 수 있는 아이가 되지 않겠나라는 거고요. 안타까운 건 매출액 대비 시가총액이 너무 작아요. <laughs> 시가총액이 너무 작아요. 그래서 좀 마음에 걸리는 그런 상황이고요. 상대적으로 모토닉이라는 아이는 매출액은 적인데 시가총액이 상당히 커요. 3배 정도 되니까. 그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시가총액이 크니까 조금 더 마음이 안정화가 되는 거예요. 거래량도 있고 시가총액도 있으니 쉽게 어떻게 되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지켜보는 관점은 비슷한 종목입니다. 거래량 적고 뭐 내용 그닥 나쁘지 않고 그런데 쉽게 접근을 못하는 그런 차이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가 관리를 오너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주가 포인트가 달라질 거예요. 그러니까 잘 지켜보시면은 자기 주관에 가까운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거는 어떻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은 아니라는 거. 이렇게 종목에 대한 이야기 부탁하셨는데 속 시원하게 말씀 못 드려서 죄송하고요. 만약에 어떤 전문가가 추천을 해서 이 종목을 나도 얘 내 주관대로 들어온 게 아니고 진짜 추천을 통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나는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요, 제가 말씀을 간단하게 드릴게요. 만약에 얘가 시가총액 부분이 문제가 아니라 매출액도 상당히 크고 좋은데 일단은 코 끼기에는 상당히 좋은 조건이에요. 만약에 내가 들고 있는 가격대가 지금 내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대로 내가 이거 추천을 받아서 그냥 들고 있는 거예요. 전 이 회사 잘 모르고 내 내용도 내가 갖고 있는 관점하고도 틀려요 라고 하신다면은, 자, 여기에서 깨진다고 하면은 6월 19일 기준점으로 인해서 변곡이 한번 나타날 건데요. 그 전까지 이게 만약에 조정이 A 이런 형식으로 어떻게 이런 형식으로 조정이 온다. 깨고 내려간다 라고 그러면은 여기 2,400원에서 2차 매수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2차 매수가 그냥 나는 던지고 싶은 마음이 커요. 얘에 대해서 나는 별로 그런 내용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이라면은 여기 깨질 적에 2,500원이 깨진다고 하면은 던져버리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난 이 종목 갖고 한 번은 먹고 나와야 될 것 같다. 그럼 기다리세요. 여기에서 기다리고 2차 매수하기엔 너무 낮은 자리고요. 아니 너무 짧은 자리고 2차 매수 하려면은 2,400원, 2,450원 선 기준으로 해서 2차 매수 들어가시고 그 대신 시간을 좀 갖고 반등에 대해서 길게 끌고 가시고 자동차 업종에 신규 투자가 일어나고 활성화가 된다고 그러면 이 종목 한 번은 갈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들고 가셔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에코플라스틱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닥 공명이었습니다.